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정재희입니다. 여러분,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? 우리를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세계로 안내해줄 그런 기술로 주목받고 있죠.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는요, 이천십육 년 세계경제포럼인 더블유이에프에서 언급되었고 그 뒤로 꾸준하게 우리들의 관심사에 올라 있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, 빅데이터, 쓰리디 프린터 등 정보통신 기술들이 사회 전반적인 부분에 녹아들어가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컴퓨터와 인터넷을 통해서 엄청난 양의 지식이 나오던 삼 차 산업혁명 시대를 넘어서 이제는 이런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는 사 차 산업혁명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까지는 데이터들이 쌓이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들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길 것 같아요. 기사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계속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게 어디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지? 아직 나와는 먼 이야기 아닌가? 이런 생각이요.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? 대표적인 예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검색 엔진인 네이버가 있습니다. 네이버 화면을 들어가서 로그인을 한 후에 쭉 내려보면 무슨 무슨 님을 위한 에어스, 에이아이알에스라고 뜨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에이아이 Recommender System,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추천 시스템입니다. 내가 자주 보는 기사들이 어떤 건지 그 데이터들을 수집한 후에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관련 기사들을 골라서 올려주는 거죠. 여기에는 두 가지 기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씨에프, Collaborative Filtering, 다시 말해서 협력 필터 기술입니다. 말 그대로 협력해서 분류해내는 것이죠. 사용자별 콘텐츠 소비 패턴을 분석한 후에 비슷한 관심 분야를 가진 사람들로 묶어냅니다. 이렇게 해서 나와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본 콘텐츠를 선별해서 보여주는 것이죠. 두 번째는 알엔엔, Recurrent Neural Network, 인공신경망 기술입니다. 신경을 보면 그물처럼 엄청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잖아요. 그거와 비슷하게 그물 같은 연결망으로 정보를 수집, 분석하는 것입니다. 이 기술을 이용하면 사용자들이 콘텐츠를 보는 순서까지 분석해내서 최신 콘텐츠까지 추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.
인공지능은 이렇게 사람이 하는 일을 컴퓨터가 대신 해주는 거죠. 꼭 청소를 하고 대신 일을 하는 것만이 인공지능은 아닙니다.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인공지능이 쓰이고 있지 않나요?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한번 잘 보시면 분명 가까운 곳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을지도 몰라요. 사 차 산업혁명은 이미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기술입니다. 앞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나갈지 정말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은데요. 아나운서 정재희였습니다.